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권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위믹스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믹스 같은 경우에 그동안 있었던 이 투자 유의, 요 관련해가지고 해결하기 위한 위메이드의 이 해결책, 이게 오늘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 반응을 하는 위믹스가 최근에 급등 이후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 물량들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들리면서 빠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위메이드가 내놓은 이 해결책은 무엇이고 시장은 이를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제가 하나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타임라인별로 현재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일단 제일 먼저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투자 유의의 종목으로 이제 선정이 되게 되었죠. 그 요인이 뭐였냐, 이걸 보자면 기존에 계획했던 유통량, 시장에 발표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너희 몰래 이 위믹스를 찍어가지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시장에 매도를 한 것이 아니냐, 요걸 이제 뽑아볼 수가 있었는데, 일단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해명을 하긴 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해명이 주, 끝, 끝인 게 아니라 이 부분을 어떻게든 해결하기 위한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그랬을 때 시장에서 기대를 했던 부분은 뭐였냐면, 다시금 이 유통량 증가한 부분만큼 회사 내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유통량을 조절을 하는 이 buyback이었죠. 그래가지고 이 buyback이 전격적으로 나오게 될 것을 생각을 하면서 시장은 계속해서 보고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위메이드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생긴 부분은 인지를 하고는 있지만은 직접적으로 자사의 돈을 들여서 이 사태를 해결하려는 행보는 그거는 올바르지 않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위메이드가 돈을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여기서 더 투자할 돈이 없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어, 이 다음으로 나온 내용들, 여기서 이제 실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왔지만 그 다음으로 나온 내용들만 본다면 야, 이거 기대감을 올릴 수 있는 내용으로도 연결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자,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외부의 돈을 끌어들여 가지고 이 유통 관련되어 있는 이 부분에 해결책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참여를 했던 기관이 어디냐면 어느 정도 실망감이 있긴 하겠지만 뭐 일반 이런 금융 업체들도 참여를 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참여를 했습니다. 엠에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그 윈도우를 만든 엠에스, 엑스박스를 만든 엠에스에서 여기 전환사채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예요. 액수적인 부분은 뭐 엄청난 뭐 조단이나 그런 건 아니긴 하겠지만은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의 실망감을 다 뒤덮을 수 있을 정도의 기대감을 저는 엠에스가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엠에스의 이번 투자는 굉장히 전략적으로 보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엠에스 그동안 이 메타버스 시장 키우려고 블리자드 액티비전 육십조에 산다라고 얘기하고 지금 실시간으로 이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메타버스 관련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 페이스북과도 협업을 맺으면서 소프트웨어를 계속해서 출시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위믹스의 손을 잡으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위믹스의 생태계를 이용하려는 움직임이 엠에스에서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엠에스라는 엄청난 공룡이 움직이게 된다면 위믹스 역시도 꿈틀꿈틀 거릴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러한 부분은 와, 이거 상승이 나온 데 있어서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래에서 하락을 회복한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가능성이 이 마이크로소프트 하나 때문에 나올 가능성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향후에 뭐 디파이니 뭐니 뭐 후속 뭐 미래 M이니 이런 게 출시가 돼가지고 올라가는 것도 어느 정도 감안은 해야 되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이 메타버스 서비스가 출시가 되면은 요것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올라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가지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아무래도 이제 다양한 것들이 생각했다, 다시 생겨났다 보니까 따닥따닥따닥 좀 겹쳐서 봐야 될 필요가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예정을 내놓은 건 있지만 숨겨놓은 그러한 서비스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때문에 꿈틀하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다 봐야 되기에 제가 카톡방을 통해서 예정이 되는 부분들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나온 부분도 제가 자고 있는 동안은 업로드를 못 해드리겠지만 제가 일어나 있는 상황에서는 보자마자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코인이만큼 해외 쪽에서 나오는 것보다 아침에 누가 먼저 보느냐에 따라서 위믹스 먼저 올라가는 그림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국 쪽 시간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일반인들보다는 조금 더 이제 매매 좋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꼭 봐야 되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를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단 일 퍼센트라도 좋으니 긍정적인 결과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 제가 퀄리티를 최대한 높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됐다면 나중에라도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 지금 변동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이 시선이 올바른 시선인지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이 힘들고 헷갈린 건 모두가 같은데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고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내가 중요한 건 지금 이 종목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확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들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 우리가 이 종목을 보아야 될 근거에 대해 같이 분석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러한 부분들 이렇게 천사백사십팔 분이 입장한 유건 급등 대기방에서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카톡방의 입장 이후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같이 해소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